야, 푸르르네요.
어, 부르른, 부르른, 아니,
아, 대장님 신형이 그래서 이거 찍고 계셨구나.
그러면
아니.
아닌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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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찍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어, 저기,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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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미리 말씀 좀 해주세요. 머리 정리 좀 할게요.
아니, 안 찍어.
그래요?
이것만 찍어, 이거.
그래요? 아, 전 저쪽에 계시면 머리, 네.
이걸 포, 포카리만 찍는 거야.
저는 머리 정리 좀 할 거 그랬는데.
아. 올 때 얼마나 걸려, 시간이? 숙소에서 올 때.
여기요?
음.
한 시간.
한 반, 반.
한 시간.
오, 오면서,
한 시간 반?
한 시간 십 분?
오, 오면서 뭐해요?
저희도 뭐 지금 같이 올 땐 대화 나누거나 노래 듣거나
음.
어.
뭐 노래 듣거나
저도
뭐 좀
멍 때리면서, 멍 때리면서.
저도 노래 듣고.
어.
혼자 올 때는 뭐 저는, 저는 그냥 뭐 성경 들을 때도 있고
어, 성경?
우와.
아니면
하, 성경 한마디만 해줘봐.
최근에 들은 성경 한마디.
최근에 들은 성경 한마디요?
뭔가 영감받은 성경 한마디.
음. 음.
영감받은 성경 한마디? 그날 그날 따라 다른데.
저는 시공 순서를 어떻게 먼저 뭘 해야 될지
음. 음, 음.
야,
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시간이,
순서를 정합니다.
아, 저렇게 얘기했.
시간이 있으니까, 차에서 시간이.
아, 저는
저렇게,
어.
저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저렇게, 저게 정답이었는데.
아니야, 아니,
<laughs>
정답 이거였습니다.
아니, 다, 다, 다 프리하게 할 수 있지.
아,
아니, 나도 이제 세종에 오면서 시간이 많잖아. 어, 그렇지. 출퇴근 시간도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니까. 아, 노래 테이프도 없고, 노래도 못 듣고.
아, 생각해보니까 저도 생각을 했던, 했던 것 같아요.
네, 뭐 했는데.
시공에 대해서. <laughs> 아, 까먹었네.
<laughs> 갑자기, <laughs> 그 반짝.
<laughs>
그쵸, 북토크, 아, 북토크가 아니고.
예, 사장님이 얘기했잖아. 보면 뭐, 지렁 보면서 감성이, 감성이 있어 보인다고 그랬잖아.
네.
이제, 오면서 이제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제 뭐 볼 게 뭐, 이게 산천, 산천초목밖에 없으니까.
네.
산천초목밖에 없잖아. 근데 이제, 모내기철이잖아, 모내기철.
음,
응? 모내기철 뭐가 생겼잖아.
네.
아, 나는 이제 그런 거 보면 이제 생각이 들거든, 이제. 이제 뭐가 생겼어, 뭐가. 뭐 이제 씨앗도 파종하고 뭐 파종하잖아.
네.
근데 이제 땅에서 씨만 뿌리면은 뭐 모종이든 씨든 씨만 뿌리면 이제 나잖아, 작물이.
그쵸.
이 근데 이제 무형이잖아, 무형.
맞습니다.
그치? 지난번에 하고 이어진 옥수수하고 비슷한 얘기인데, 옥수수하고 비슷한, 옥수수, 옥수수 투야.
옥수수 투.
어.
어, 옥, 옥, 어, 옥수수 투인데.
시즌 투네요.
어, 시즌 옥수수 이 탄인데,
네.
이제 그 씨, 씨만 뿌리면, 씨만 뿌리면 나.
네.
씨만 뿌리면 나.
그렇죠.
그러면 씨만, 그 자원은, 그러면 대지는 무한한 에너지원이야.
음.
에너지가 엄청 많아.
뭐 어디에 땅이든지 씨만 뿌리면 나잖아. 뭐 산도 개간해가지고 아무 비료도 안 주고 수박하면 이제 수박 농사나 무 농사 하는 사람은 산 개간해가지고 그렇게 첫 해에 비, 그게 이제 최고의 작물이 나오잖아.
네.
에너지원이 많기 때문에 비료가 필요 없어. 거기에 수박, 내도 시골살이 했기 때문에 산 개간한 다음에 첫 해 수박이 그렇게 잘 되는 거야.
오, 그래요. 오,
아, 그래요?
어, 거름이 필요 없어. 그, 그 토지 자체가 있는 에너지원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작물이 잘 돼.
음,
첫, 첫, 첫 해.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렇게 첫 해에 그렇게 잘 되는 거야, 작물이.
어,
근데 이제 그, 그, 그것을 건너와서 이제 에너지가 너무 많은 거야, 이제. 이, 이 에, 에너지원이. 뭐를 뿌리느냐에 따라서 씨를 뭐를 뿌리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나오는 거지.
음,
이제 성경 얘기했잖아.
네.
성경 얘기했는데 성경에 보면 씨를 뿌리는 비유가 나오잖아. 씨를 뿌리면 뭐 열 배, 삼십 배, 백 배를 걷는 거야. 씨를 뿌려. 근데 내가 근데 그러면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무슨 씨를 뿌릴까?
음,
이게 씨만 뿌리면 나는 거야.
음,
이 우주는 끝도 없는 에너지원이야.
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씨를 뿌려야 돼.
음,
음,
그 씨, 그 씨를 뭐를 뿌릴 거냐. 그러면 열 배, 한 배 그냥 있으면 있고 열 배, 삼십 배, 백 배의 비유가 나오잖아.
네.
백 배. 그래서 나 생각해 봤거든.
네.
자기들 여기 씨 뿌리잖아. 지금 타일 학원에 천만 원을 뿌리잖아.
그렇죠. 씨를 지금, 네. 네.
십억을 벌면 백 배야.
그렇죠. 네.
천만 원에 백 배. 그건 백 배는 그냥 거두잖아.
걷어야죠.
어.
맞습니다. 와,
그냥 거두잖아, 백 배.
네.
그러니까 수치적으로, 현실적으로 생각해 본 거야. 그럼 난 이제 무슨 씨를 뿌릴까?
음,
무슨 씨를 뿌릴까가 숙제야.
네. 무슨 씨를 뿌릴까?
무슨 씨를 뿌릴까?
네.
그 씨 뿌리는 거를 내가 정해야 돼. 씨 뿌리는 거는 하나님도 안 해줘.
네.
음,
씨는 내가 뿌려야 돼.
그렇죠. 씨는 사람이 뿌려야죠.
어,
맞습니다.
조상님이 뿌려줄 수도 없고.
어 그래. 내가 뿌려야 돼.
네, 그렇죠.
그 씨를 뿌리느냐에 따라서 뭐 정주영이 될 수도 있고, 뭐 빌 게이츠도 될 수도 있고, 뭐 이 뭐 현실적으로 제일 근접하게는 뭐, 뭐 대한민국의 최강의 타일러가 될 수도 있고, 유통이 될 수도 있고, 뭐, 뭐 래퍼가 될 수도 있고.
음, 음.
그 씨. 근데 거기에 따라서 사람의 크기가 그 씨에 따라서 김승호도 될 수도 있고, 김성호인가?
네. 그래. 네. 누구요?
돈 많이 번 사람 있잖아.
아, 김승호.
김승호?
돈의 속성 그 저자면서 김승호.
어, 돈의 속성. 그렇지?
네.
김승호도 씨, 생각의 씨를 뭐를 뿌리냐에 따라서 이제 수확을 거두잖아.
네. 네.
백 배.
근데 성경에서는 백 배인데 이제 사람이 수긍할 수 있는 수준이 백 배잖아.
그렇죠, 맞죠.
근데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잖아.
네, 맞죠.
사람이 이해할 수준이 백 배인 거야. 근데 제한선이 없는 거야, 그거는. 제한이 없어. 생각에는 제한이 없잖아.
그렇죠.
생각의 씨에는 제한이 없어.
네.
어.
꿈꾸는 거는 공짜라고, 했- 공짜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그 씨를 못 뿌려, 대부분.
음,
씨.
음,
알겠습니다.
나는, 나는 씨를 어디, 어떤 씨를 뿌릴까? 어떤 생각의 씨를 뿌릴까? 그 생각의 씨가 그 사람 자체야. 어떤 사람이냐?
음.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그러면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이 에너지원은 지금 여러분이 직접 여기 지금 현재는 이철 타일 학원의 밭에 지금 씨를 뿌리는 거야. 지금, 지금, 지금 상황으로는. 지금 다이렉트로 현실, 그러면 여기서 직설적으로, 그럼 여기서 사장님들은 몇 배를 수확해 갈 거냐가 지금 숙제야. 지금 최근의 숙제는. 지금 딱 다 해놓은 숙제. 똑같이 씨를 뿌려. 열 배 거둘 수도 있고 삼십 배 거둘 수도 있고 백 배를 거둘 수도 있어. 이, 이 이철 타일 학원이라는 에너지원에서 수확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난 거기에 속해서 어떤 씨를 뿌릴 거냐. 내가 일 등짜리가 나오고 백 등짜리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필드에 가면 바로 적용된단 말이지.
그렇죠.
머니로. 삶의 수준으로 바로 적용돼.
네. 삶의 수준으로, 음,
그러니까 여기 이철 타일 학원에서 난 현재 똑같이 하고 있지만 난 어떤 씨를 뿌릴 거냐.
네.
음,
큰 숙제네요.
음. 씨를 뿌리는 건 본인이 뿌려야 돼.
그렇죠.
어, 씨를 뿌리는 거는 해주지만, 음. 그러니까 나도 더 좋은 씨를 뿌려야지.
어, 얼마나 더 좋은 씨를 뿌리려고 하십니까?
음, 더 좋은 씨를, 어떤 씨를 뿌리냐가 그 사람의 크기야. 그 사람 자체인 거지. 그러니까,
이 씨를 뿌리는 것도 중요한데 그걸 믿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그렇죠.
그걸 믿어야지.
그것부터가 그, 그거를 생각을 해야 그거를, 그러니까 씨 자체 있잖아. 씨 자체. 예를 들어 뭐 복숭아 씨도 있고 뭐, 뭐 저기 있는 고추 씨 있잖아. 고추 씨가 될 수도 있고 저기 밑에 뭐 과일 씨도 될 수가 있고 밤나무 씨도 될 수 있고 벽씨도 될 수 있잖아. 그건 선택하는 건 나야.
그렇죠. 자신의 개인의 취향과 자신 개인의 그 성격에 맞게끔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일단 자네들은 여기서 이, 여기 여기서 지금 당장은 지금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이 이철 타일 학원이라는 에너지원에서 씨를 뿌려야 돼. 그래서 백 배 그 이상의 수확을 거둬야 돼.
아, 근데 선생님, 어, 말씀이 너무 철학이 딱 담겨 있는 말씀이어가지고 이 이어가시는 걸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나 이, 오면서 계속 생각한 사람이야.
어, 아니, 그러니까 이 그냥 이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쨌든 인생 인생까지 이렇게 다 이어지는 게
이거 진짜 생각하신 거예요, 이거를? 어디서, 어디서, 어디 읽고 오신 거 아닌가요?
오면서 저기 세, 세종에서 오면서
어. 책 읽고 오신 거 아닌가요?
무슨 이런 게 어디 있어, 책에.
<laughs> 어디서 갑자기 책에서 모내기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서
책에 그 김, 어, 어, 어.
챗지피티 검색하셔.
챗지피티.
<laughs> 오면서 세, 세종에서 오면서 오면서 야, 그 에너지원 진짜 끝도 없는 에너지원에 내가 무슨 씨를 뿌릴까?
어, 네.
와.
네. 그때 원장님이 했던 얘기 중에서 낭만이란 감성이란 단어는 이십, 삼십 대만 쓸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 내가 그랬어.
근데 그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모르겠는데.
어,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원장님 낭만 합격입니다.
진짜요? <laughs>
아.
<laughs> 아, 진짜 원장님은 낭만과 감성이 그러니까 현실에서 약간 좀 이, 좀 잊혀지는, 이- 좀 일 때문에 좀 잊혀지는 느낌이지만은 이제 원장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뭔가 원장님의 이제 그 본연의 그 느낌에서 감성이 감성과 이 낭만이 느껴지는 것
어,
근데 그, 그 내가 얘기를 한 건데 지금 이 보이는 거, 이거 우리 눈으로 보이는 거잖아.
같습니다. 네, 네,
보이는 거는 안 보이는 거를 대변하는 거야.
어렵다. 굉장히 어려워요.
보이는 거 보이잖아, 눈에. 눈에 보이는 거는, 눈에 보이는 거는 안 보이는 거를, 안 보이는 세계를 보여주는 옷이야.
네, 그렇죠. 네,
사람 몸에 옷을 입잖아.
네, 네, 네.
걸치잖아. 포장이잖아. 이거를 이미테이션으로 보여주는 거야.
음,
그러니까 눈에 정신이 안 보이잖아. 내가 씨를 얘기했잖아.
그렇죠. 네,
씨를 비유로 해서 얘기했잖아.
네.
정신에 이, 있는 거를 씨로 비유해서 설명을 한 거잖아.
어, 잠깐만 영상 좀 녹음 좀 해야겠네.
어.
어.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이는 걸 사람 이해하라고 이제 만물께서 뭐 누군지는 몰라 이름은 보이, 보이는 걸로 시청각으로 이렇게 나타난 거야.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보면 다 똑같잖아. 똑같은 거야. 다 정신의 생각들이 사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을 생각을 하면 사물의 표현, 생각한 거의 표현이야 저게. 만물이.
와, 네.
차. 생각한 게 표현이잖아.
그렇죠. 생각한 대로 된 거죠, 어찌 보면.
생각한 거의 표현이야 저게. 이거 이 사람이 계획하고 만든 거잖아.
네, 네,
생각의 표현이야. 자연도 똑같아.
네.
생각의 표현이야.
이 자연을 누가 생각했을까요?
음. 그러니까 생각의 표현이야. 고추 하나에도 여러 가지 고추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홍고추 있는데 하늘고추도 있고, 그 생각해서 계획한 사람이 표현돼서 나오는 거잖아.
맞습니다.
어, 근데 선생님 방금 아까 이 세상을 누가 생각을 해서 표현했을까? 갑자기, 갑자기 저는 이제 이걸,
그러니까 예,
아니, 이 생각이 나
네, 생각을
예,
자연.
많이 했었는데,
음.
자연이 너무 갑자기 너무 아름다워 보여가지고.
어, 네, 어,
이게 자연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표현하는 거니까. 다 만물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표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 정신에 있는 세계를 표현하는 거. 우리도 뭐 타일로 뭐 표현을 하잖아. 자기가 있는 거를, 그지?
비행기도 옛날 사람들이 그 웃었, 자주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가 막 비웃었다고 하잖아요.
라이트 형제.
그게 말이 되냐.
음.
그냥 그런 것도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졌고 우주 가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무한한 에너지원, 골자는 뭐냐? 키포인트는 에너지원이 너무 많아. 에너지원이. 에너지원은 끝이 없어. 내가 그거를 씨를 뿌려서 갖다 쓰느냐 못 쓰느냐는 자기 소관이다. 라는 게 포인트야.
그, 네.
에너지원은 예를 들어서 지금 사람이 있고 돌덩이가 있고 책상이 있어. 우주적 관점에서는 다 같은 소재야.
그렇죠, 네.
인간이 우월하지 않아. 소재는 다 똑같아.
음.
다 똑같은 자원이야.
와, 근데 뭔가 심금을 좀 울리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여기 만약에 여기 근처에 그, 그 뭐지? 제가 말씀, 예, 말씀드렸던 그 천에서 들었으면, 그 하천에서 들었으면, 와, 오늘 끝, 끝장, 끝장났을 것 같아요.
지금 빨리 갈까요?
그러니까 에너지, 에너지원을, 에너지원을 내가 끌어서 땡겼을 수 있다, 있다는 거야.
뭐 자장금에서 한번.
끌어당기는 법칙.
어, 그 에너지원이, 에너지원이 제한이 없어.
네.
제한이 없어.
뭐 그 말씀을 들으니까 뭐든지 할 수, 해낼 수 있다라는 뭔가 자신감이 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에너지,
메시지 전달해, 네.
에너지원을, 이 에너지원을 빨리 어떻게든 이용하고 제가 빨리 이걸 빨리 에너지를 끌어당겨.
에너지원에는 제한이 없다고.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그 에너지원을 끌어당겨서 내가 써야 돼. 그 에너지원을.
근데 왜 피곤하죠?
그, 똑같아 있어.
<laughs>
똑같은 자원이 다 있는, 이, 이 자원이 모양을 틀리게 표현하는 거야, 이제.
네. 네.
우주에는 자원이 다 있어. 이 자원을, 뭐 돌이지만, 저걸 뭐 완전 나, 나노입자 뭐, 소, 뭐, 야, 뭐 양자든가 뭔가 자주야 몰라.
아, 양자역.
그렇지만 이게 모양을 틀리면 다 다른 색깔로 나오는 거지. 에너지원이 다 흩어져 있어. 내가 그걸 땡겨서 쓰는 것 뿐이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철 타일학원이라는 에너지원에서 여러분들은 결과물을 백 배, 천 배로 만들어내서 출소를 해야 된다. 하는 거야, 결론은.
어, 그, 지금을 지금 말씀드리니까 진영이 덕분에 한 세 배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가슴이 뜨거워집니다.